자기 나 꼬리 먹어도 돼? 자기 나 꼬리 먹는다?
어, 먹어.
음. 에어프라이어에 뭐 돌리는지 궁금해요. 장어입니다, 장어. 와이프가 여기 앞에서 같이 저랑 한잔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숟가락 이렇게 이렇게 하얀색.
빨간 소스를 초초초초초. 네, 한번 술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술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스포인 대표님께서 하사하신, 네, 그런 술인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저 술을 알못이거든요. 와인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맥주 먹자니 너무 배부르고 소주 먹자니 너무 쓴데 와인은 이 십삼 도예요. 맥주보다 훨씬 높죠. 어, 적당히 그렇게 막 먹기 힘들지 않으면서도 독하지 않으면서 먹으면, 어, 달달하게 취하죠. 왠지 와인은 근손실이 안 날 것 같아. <laughs> 왠지 몸에 좋을 것 같아, 와인은. 어, 그래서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점점 더 없어질 거야.
김경현님 찐인? 뭐가요? 김경현님이 어떤 분인데요? 왜 찐이냐고 물어봐요? 김경현님 유명하신 분 들어보셨나요? 김경현님이 더크로스 보컬이시라는데? 더크로스? 검색해봐. 더크로스 모른다고? 헐, 더크로스? 크로스. Don't Cry? 진짜? 이분이라.
완전 잘해.
첫 잔은 뭐죠? 마실 때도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공기랑 같이. 음.
어? 어?
어, 괜찮아? 아, 이게, 어, 나 잘 안 이러는데?
저번에도 그랬잖아. <laughs> 진짜.
아, 이게 이러면 그 와인의 향이, 향이 막 이렇게 살아나요.
됐어.
돌아요. 근데
그만 먹어.
이제 장어를 매운맛 소스를 발랐어요. 맛있게 먹어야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가장 먼저 좋다는 꼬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자기 나 꼬리 먹어도 돼?
응.
자기 나 꼬리 먹는다?
먹어.
음,
응.
음, 음, 맛있는데? 홍수님 운동 안 하시나요?
네, 안 해요.
왜 안 해요?
운동할 시간이 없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빠짐을 만들었잖아. 빠짐에서 운동할 생각 없어?
응, 고무 냄새 나서 아, 당분간 못 들어갈 것 같아.
어, 냄새가 많이 나서 못 들어온대요. 와이프가 진짜로 와이프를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와이프를 언제 만났냐면 제가 삼월 이십칠일 날 전역해서 사월 초에 바로 트레이너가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 해 이월까지 트레이너 생활을 하고 삼월 달에 복귀를, 그 학교를 이제 다시 들어갔는데, 복학을 했는데 그때 와이프를 처음 만났어요. 와이프랑 처제랑 쌍둥이입니다, 여러분. 쌍둥이에요. 똑같이 생겼어요. 일란성 쌍둥이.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저는 처음 보자마자 완전 다른 사람이라고 그 딱 구분을 지었어요. 일란성 쌍둥이지만 어, 처음 봤을 때 생김새가 너무 다르더라고요. 어, 근데 신기한 게 그때 당시 우리 처제와 같이 사귀던 남자친구가 제 학교 이 년 선배, 보디빌더 이 년 선배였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결혼했습니다. 가족지간이에요. 근데 그 동서도 결혼했던 처제랑 지금 우리 와이프랑 완전 다르다고 생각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우리 와이프랑 처제랑 보면 헷갈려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둘은 독서실, 도서관에 항상 있었어. 근데 저도 강의가 끝나면 독서실에서 좀 공부를 했어요. 또 제가. 어? 그랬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 어떻게 좀 시, 뭐 이런 시간들이 잘 맞았고 거기 같이 있는 시간이 좀 있어서 그 처제가 저한테 잘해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셋이서 친하게 지냈어요. 밥도 같이 한 번씩 같이 먹고, 처제가 쌍둥이 언니가 월급날이다. <laughs> 밥을 사주기로 했다. 근데 같이 갈래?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밥을 사준다길래 어, 예, 좋아요. 따라갈게요. 이렇게 했는데 어, 이 누나가 까만색 소나타를 끌고 왔어. 이렇게 그때 당시에 까만색 소나타인데 신차야. <laughs> 어, 옛날 버전의 소나타가 아니라 지금 갓 나온 소나타 있잖아요. 와, 이 누나 멋있는 누나네. 차에 어우, 냄새도 좋아. <laughs> 난 여자 차에 터, 처음 타봤거든요. 여자랑 뭐 이렇게 뭐 말도 한번 제대로 섞어본 적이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네, 순대볶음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순대볶음을 사, 사준다고 해서 권선시장에 갔어. 그래서 거기서 순대볶음이랑 어, 술도 한 잔 했나? 맥주 같은 거? 어, 먹었겠지? 한 잔 하고, 그리고 이제 뭐 거기서 시간을 어느 정도 보내다가 아, 이 누나가 회까지 사주겠대요. 순대, 어, 그럴 거면 일 차에 회를 가지. 이유가 뭐예요? 그냥 이, 이, 이유 한번 들어봅시다. 왜, 왜
그냥 내가 먹고 싶었지.
본인이 먹고 싶었대. 회까지 먹으러 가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누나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누나 누나 했어요. 하여튼. 아, 아, 덥다. 덥네요. 어쨌든 그래서 좋은 이제 어 감정으로, 그러니까 사귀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이 누나의 호감은 있었어요. 와이프랑 이제 그런 좋은 만남들이 이제 동서와 처제를 통해서 그 덕분에 몇 번 더 많이 가지게 됐고, 사귀자고 얘기하기도 전에 집에도 놀러 가고 그랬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거의 사귀자고 얘기만 안 한 거지 사귀는 거와 마찬가지였죠. 그죠? 한잔하자.
제부가 자기 잘 챙겼지.
맞아요. 동서가 저를 참 잘 챙겨줬어요.
자꾸 데리고 와.
자, 여러분. 자, 쿡방 진행하겠습니다. 쿡방. 아, 쿡방에 앞서서 이거는 인생닭이라는 거예요. 인생닭. 광고처럼 보일 수가 있지만 광고 맞습니다. 그 <laughs> 저염 숙성 인생, 어, 색감, 생닭가슴살이에요. 저염, 저염으로 숙성시킨 거예요. 그래서 뭐 잡내 다 없애고 부드럽게 만든 슬라이스된 닭인데, 이게 이제 갈비 맛, 이게 마늘 맛이에요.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에어프라이용으로 생닭으로 나왔어요. 이백 그램, 이백 그램. 이거 이제 들어가서 <laughs> 사 드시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부드럽고. 근데 여기서 나오는 그 완제품 있죠. 그냥 전자레인지 데우거나 해동만 해서 먹으면 제품도 있, 되는 제품도 있는데, 그것도 되게 추천. 진짜 엄청 맛있어요. 근데 맛있겠다. 어우, 불어도 맛있어. 김치를 올려서 먹겠습니다. 음, 오, 맛있네. 음. 오늘 늦은 시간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빠진다 빠진다 빠짐의 설기관이었습니다. 안녕.